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아가는 한방 생활 습관. 스트레스 관리의 지혜. 현대인의 삶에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과도한 업무, 복잡한 인간관계, 불안정한 사회 환경 속에서 우리는 매일 크고 작은 스트레스와 마주합니다. 오늘은 한의학의 지혜를 통해 스트레스를 다스리고 심신의 균형을 찾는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스트레스를 기의 불균형으로 봅니다. 기운이 막히고 순환이 원활하지 못할 때 스트레스가 쌓이고 이는 다시 신체적 증상으로 이어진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한방에서는 기의 순환을 돕고 오장육부의 균형을 맞추는 것을 스트레스 관리의 핵심으로 여깁니다. 첫째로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자연의 순리에 따르는 생활을 강조합니다. 일출과 함께 기상하고 일몰과 함께 휴식을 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특히 밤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간에서 해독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간이므로 이 시간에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호흡법을 통한 기의 순환을 도모합니다. 복식호흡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루에 10분씩 조용한 곳에서 깊은 호흡을 하며 단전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단순한 호흡 운동이 아니라 기의 흐름을 바로잡는 중요한 수련법입니다. 셋째, 음식을 통한 양생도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약식동원이라 하여 음식과 약이 같은 근원이라고 봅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대추, 생강, 도라지, 국화차 등이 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성질의 음식은 기운을 보충하고 순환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넷째, 지압과 경혈 마사지를 활용합니다. 백회혈, 머리정수리, 내관혈, 손목 안쪽, 족삼리, 무릎 아래 바깥쪽 등 주요 경혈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지압은 기혈의 순환을 촉진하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한방차를 활용한 심신 안정도 추천됩니다. 오미자차, 산삼차, 구기자차 등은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취침 전에 따뜻한 한방차는 숙면을 돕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째, 가벼운 운동과 스트레칭을 생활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적당한 운동이 기혈순환을 돕는다고 봅니다. 산책, 요가, 전통무술 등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 가벼운 운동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감정 다스리기를 실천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칠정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과도한 감정 변화는 내장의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산림욕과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배변 습관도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대장의 기능이 원활하지 못하면 기의 순환도 막힌다고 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을 마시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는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현명하게 관리할 수는 있습니다. 한의학의 오랜 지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일상에서 실천한다면 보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방의 생활 습관을 통해 기의 흐름을 원활히 하고 오장육부의 균형을 맞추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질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이러한 생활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건강한 삶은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한방의 지혜를 통해 스트레스를 다스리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